이번 방학에는 웬일인지 보위원, 교원들 대부분이 보이지 않았다. 어디로 휴가라도 간 모양이었다. 덕분에 우리는 모처럼 여유를 부릴 수가 있었다. 작업량도 많지가 않아서 몸도 좀 편했다. 하루는 작업을 끝내고 집에 오니 땔나무가 하나도 없었다. 땔나무를 한 짐 해다가 집에 부려놓고 정철이네 집으로 갔다.
정철이 야는 무슨 일이길래 자기 집으로 오라는 기야? 누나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아니겠지? 수용소 안에서는 허구한 날 사람이 죽어나가니 원.
야, 강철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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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오라!
무슨 일이야?
일단 사람들한테 들키면 아이 되니까 정전으로 가자.
어, 어. 무슨 일인데 그래?
<laughs> 오늘은 좋은 일이니까 긴장 풀러. <laughs>
좋은 일? 어, 어.
여기야.
응? 저기 뭐 있네. 이거는 고기 굽는 냄새? 너 설마 토끼 훔쳤네?
일단 이거부터 먹어보라.
어, 아, 어, 야, 맛있다, 야. 이 뭐이네? 토, 토끼네?
쥐! 쥐고기야. 쥐고기만 어떠네?
맛있다, 야.
<laughs> 토끼고기만은 못하지만 그래도 괜찮지?
어, 맛있어. 기래도 고긴데 맛나다, 야.
<laughs> 더 먹어라. 오늘은 사냥하는 날이야. 고름.
그런데 넌 어케 쥐를 잡네?
<laughs> 이 쇠줄로 잡디.
어?
<laughs>
동그란 쇠줄로 어케 쥐를 잡는다는 거이네.
먼저 쥐구멍 앞에다 강냉이를 몇 알 뿌려놓으면 말이야. 쥐란 놈이 그걸 먹으러 오거든. 그리고 이 철사로 올가미를 만들어서 굴 앞에 걸어놓으면 쥐가 강냉이 냄새를 맡고 나오다 그만 목에 걸리는 거지. <laughs> 그러면 목이 대롱대롱 걸려서리 꼼짝도 못하고 사로잡히는 기야.
아, 이야, 그렇구나. 우리 집에도 쥐들이 우글거리는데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디? 너 그 철사 또 있으면 나 좀 주라.
<laughs> 아이, 그래도 너 주려고 하나 준비해뒀어야. <laughs>
나도 정철이가 했던 것처럼 철사를 이용해 동그랗게 올가미를 만들었다. 좋은 것을 배웠다 싶었다. 그날 저녁, 방에 누워서 천장을 올려다보고 있자니 마치 무슨 전쟁이라도 난 듯 쥐들이 시끄럽게 뛰어다니느라 야단이었다. 나는 아까 만든 올가미를 그곳에 걸어놓았다. 그런데 한참을 기다려도 소식이 없었다. 나는 기다리다가 그만 잠이 들어버렸다.
저게 뭐이네?
갑자기 할머니의 고함 소리가 났다. 나는 잠결에 눈을 떴다. 얼른 아까 올가미를 걸어놓은 곳에 눈을 주었다. 아니나 다를까. 올가미에 쥐새끼가 걸려 있었다. 올가미 작전이 성공한 것이었다. 나는 너무 좋아서 어쩔 줄을 몰랐다. 입에선 벌써 군침이 돌았다. 할머니가 보시기 전에 얼른 쥐를 밖으로 가지고 나갔다. 나는 정철이가 하던 대로 쥐를 때려 죽이고 배를 갈라 가죽을 벗겼다. 산골 쥐라 제법 크고 살도 꽤 붙어 있었다. 아궁이에서 한참 쥐를 굽고 있는데 동생이 들어왔다.
야, 제법 통통하다, 야.
오빠, 이게, 이게 무슨 맛있는 냄새야?
어. <laughs> 미연아, 이리 와보라.
뭔데, 오빠?
이, <laughs> 자, 먹어보라.
어? 아, 아, 응, 응, 맛있다, 오빠. 응. 이거 웬 고기야?
어? 아, <clears throat> 몰라도 돼.
어, 뭔데? 아니, 무슨 고기야?
몰라도 된다니까.
아유, 왜 몰라도 돼? 음, 음, 맛있다. 아이, 아이, 그게 무슨 고기야? 응?
그, 그거 쥐. 그래, 쥐야.
아, 아, 쥐? 아,
그래, 그래서 말 안 한 거야.
아, 아니, 뭐, 그 쥐면 어때? 고기는 고긴데. <laughs> 오빠, 쥐고기 또 있어?
<laughs>
<laughs> 나 더 줘.
우리는 그 다음부터 틈만 나면 쥐를 잡아서 구워 먹었다. 하도 잡아먹다 보니 그 많던 쥐도 많이 줄어서 예전처럼 잡기가 수월하지 않게 되었다. 미호와 나는 물론 할머니, 아버지, 삼촌까지도 내가 잡은 쥐를 함께 나누어 먹었다. 조금 맛이 찝찝하긴 하지만 또 쥐라는 사실이 좀 꺼림칙하긴 하지만 그런 것은 아무 문제도 되지 않았다. 영양실조와 펠라그라로 죽어나가는 사람을 보게 되면 오히려 앞다투어 쥐라도 잡아먹으려고 야단들을 하기 때문이다. 이처럼 수용소 안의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다 쥐를 잡아먹고 산다. 아마 쥐가 없다면 수용소 사람들은 십 년이건 이십 년이건 고기라곤 한 조각 구경도 하지 못할 형편인 것이다. 나 역시도 쥐를 잡아먹지 못했더라면 벌써 그곳에서 영양실조로 죽었을 것은 뻔한 노릇이다. 할머니가 영양실조로 쓰러지셨을 때에도 우리는 쥐를 잡아서 영양보충을 해드렸다. 또 미호가 펠라그라로 다 죽게 되었을 때도 내가 열심히 쥐를 잡아오면 할머니가 그것을 폭 고아서 먹여 살려놓은 것이다. 쥐는 사회에서는 모두가 다 징그러워하고 귀찮아하는 동물이지만 수용소에서는 이렇게 유용하고 알뜰하게 쓰임을 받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수용소에는 일부러 쥐를 키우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 들어오라.
아, 냄새.
<laughs> 여기가 좀 더럽디? <laughs> 아이, 기를 끼야.
야, 너 여기서 사는 거 맞네?
사람 사는 거 같지 않디? 일부러 이러는 거야.
일부러 더럽게 사는 거라고? 사방에 흙무지가 그대로 있고 쥐구멍도 막 뚫려 있고.
내래 쥐를 키우고 있어서 기른 거야.
쥐를 키운다고?
기래. 수용소에선 너도 나도 쥐를 잡아먹을 소리 쥐가 귀하잖네. 그래서 내래 쥐를 키우는 기야.
유초로의 집은 도대체 사람 사는 곳 같지가 않게 너저분하기 짝이 없었다. 사방에 쥐가 쌓아놓은 흙무지가 그대로 있었고 쥐구멍이 여기저기 막 뚫려 있었다. 또 그의 집 쥐들은 희한하게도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아서 우리가 가도 멀뚱거리며 쳐다보다가는 천천히 제갈 길로 가는 것이었다.
어? 쥐다! 야, 유철호! 쥐를 잡아야지 지금 뭐하네?
아야야야, 강철환이. 아, 그렇게 쥐를 잡으면 안 되지.
뭐가 안 된다는 기야?
아, 그 피 냄새를 맡으면 쥐들이 다 달아난다니까.
피 냄새? 아, 기롬, 피 냄새 안 나게 어떻게 쥐를 잡네?
기거야 다 방법이 있디. 그 일단 쇠줄로 옥노를 만들어서 쥐구멍 앞에 놓아두고 한 마리씩 잡는 거야. 그 어떨 때는 배가 고파서리 몇 마리 때려잡고 싶지만 기름은 안 되지.
왜 안 돼?
아이, 내가 이 쥐들을 키우느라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 알간? 아무리 잡아먹고 싶어도 피냄새 안 나게 하려고 조심하디, 밭에서 강냉이도 훔쳐다가 뿌려두디, 그 놀라지 않게 소리도 내지 않고 쫓지도 않지. 내래 쥐를 키워서리 한 마리씩 잡아먹고 있어.
유철호, 너 어째 살이 좀 붙어있다 했더니 그게 다 쥐살이로구나.
<laughs> 아이, 꼬롱. 쥐 잡아 처먹고 붙은 살 맞디? 꼬롱. <laughs>
아이들은 유철호의 생김새가 영화 피바다에서 나오는 토벌대장과 비슷해 쥐 토벌대장, 쥐 참모라는 별명을 지어주었다. 유철호 덕분에 나는 그날 쥐고기 맛을 톡톡히 보았다. 아무거나 먹어야 산다는 생각이 이젠 확고한 신념으로 되어버렸기 때문에 수용소 아이들은 어느새 야생동물처럼 되어가고 있었다. 수용소에 또 죽음의 봄이 찾아왔다. 이번 봄에도 여지없이 이 요덕 십오 호 관리소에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사람들이 죽어나갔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영수가 학교에 나오지 않았다.
아, 어느 놈이 빠졌나? 거기 그 자리에 빠진 놈 이름이 뭐이가?
에, 예,
황영수입니다.
이 새끼를 이 뒤질라고 빠졌어? 야, 강철환, 배정철, 네 놈들이 황영수와 단짝이디. 가서 그 새끼 잡아오라.
우리는 웬일로 영수가 결석을 했을까 궁금해하며 영순의 집으로 갔다. 영순의 집 가까이 가니 통곡 소리가 울려나오고 있었고 사람들 몇이 웅성거리고 서 있었다. 나는 제일 가까이 서 있는 아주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보았다.
엄마!
아이고, 애들만 두고.
아주머니, 무슨 일이야요?
영수 어매가 기어이 갔구나. 약만 먹어도 나을 수 있었다는데 여기에 약이 어디 갔네. 그냥 생목숨 죽은 거디.
예? 영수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수용소 안에서는 사람 목숨이 파리 목숨만도 못하구나.
영수 어머니가 간염으로 끝내 돌아가신 것이었다. 영수 어머니가 아프다는 건 진작부터 알고 있긴 했지만 엊그제까지도 본 사람이 죽었다는 말이 아무래도 믿어지지 않았다. 나는 너무나 울어서 기진맥진해 있는 영수를 멍하니 보고 서 있다가 학교로 돌아왔다. 영수가 불쌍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 교원에게 영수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보고하였다. 그러자 그는
아이, 애미가 죽었으면 그놈 다리도 부러졌건?
예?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데.
아, 기래! 애미가 죽었으면 그 새끼 또 찢어졌건? 아무리 애미가 죽었다고 해도 학교에 나와서 알려야 할 거 아니야?
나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피가 거꾸로 흐르는 것만 같았다.
사람이 죽었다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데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당신도 사람 맞습니까? 예? 선생님은 나중에 어떻게 죽나 똑똑똑히 지켜보가시오.
어린 마음에도 어떻게나 화가 나고 속이 상한지 손이 다 부들부들 떨렸다. 이틀이 지나자 영수가 학교에 나왔다. 영수는 딴아이가 되어버린 것만 같았다. 우리와도 통 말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자주 눈물을 흘리며 침통해하였다. 그럴 때마다 교원은 발로 영수의 배를 찼다.
야, 이 째뽀 새끼야! 애미가 죽은 건 죽은 거고 네 놈은 정신을 차려야 할 거 아이가, 어? 응? 새끼야.
가뜩이나 힘이 없던 영수는 담임의 발길질 한 번에 지푸라기처럼 쓰러지고 말았다.
저 새낀 사람이 아니야. 짐승이야, 짐승. 언젠가는 내 손으로 저 새끼를 죽여버릴 끼야.
정철아, 아이들 참아야 돼. 알지?
가만 아이 두갔어.
정철이는 그런 교원을 보며 분을 참지 못하였다. 영수는 자주 울었다. 아무리 야단을 맞아도 울었다.
이 반동 갓나 새끼 또 울어 이 새끼. 이 새끼, 이 째뿌 새끼. 혁명 정신이 뭔가 보여주겠어. 이 새끼, 응? 이 새끼.
그 교원은 아마도 양심이나 동정심 따윈 애초에 다 내다버린 모양이었다. 가엾은 영수는 흠씬 맞고 또 몇 시간씩 운동장에 서 있는 벌을 받기도 하였다. 나는 친한 친구가 되어가지고서 아무런 도움도 못 주고 위로도 못 해주는 신세가 무척 안타까웠다. 며칠 후 산에 나무를 하러 갔다.
영수야, 힘들면 좀 쉬라. 우리가 네 것까지 할게야.
기래, 영수야, 좀 쉬라. 기런데 담임한테만 들키지 말라. 어?
네 보라.
여기가 우리 엄마 묘소야.
아, 뭐? 엄마 묘소라고?
길에 여기 우리 오만이 잠들어 있어야.
아니, 무슨 묘지가 이러네. 그냥 흙덩이 조금 올라와서 누가 보면 흙무지 같잖네.
지금은 흙무지지만 일 년만 지나도 사람들 발에 밟혀소리 우리 오만이 우리 오만이 밟혀소리 평평하게 될 끼야. <laughs> 오만이.
흙덩이가 그저 조금 수북하니 올라와 있는 것이 보였다. 누가 보면 그저 작은 흙무지라고 생각할 정도였다. 시간이 조금 더 흐르면 저 흙무지도 사람들 발에 밟혀 그저 평평한 땅의 일부가 되어버릴 것이었다. 그래서 수용소에서는 죽은 사람 내다 묻는 것을 평토해 치운다고 하는 것이다. 날이 조금 더 따뜻해졌다. 우리 학급은 교원들이 먹을 딸기밭에 인분 주는 일을 배당받았다. 우리는 인분통을 들고 다니며 변소마다 뒤져서 퍼낸 인분을 산까지 운반하였다. 다음에는 그 인분을 조금씩 퍼서 딸기 한 포기마다 간격을 두고 밑거름을 주었다. 이때 만약 냄새가 싫다고 얼굴을 찡그리거나 일을 태만히 하면 대번에 변소 청소를 시켰다.
이 변소 청소라는 것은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변소 바닥을 손바닥으로 닦아내는 것이었다. 또 감독의 미움을 받으면 인분을 손으로 퍼서 딸기밭에 주도록 하는 벌을 내렸다. 손바닥에 직접 인분을 묻히면서 몇 시간씩 그 일을 하고 나면 마침내는 더 참지 못하고 쓰러지는 아이들도 생긴다. 그 아이들의 손은 시퍼렇게 똥독이 올라 퉁퉁 부어 있었다. 어쩌다가 인분이 딸기 잎에라도 묻으면
이 새끼 뭐하는 게야? 눈깔이 빠졌나, 이 새끼.
가죽 회초리가 사정없이 날아들었다. 가뜩이나 허기진 아이들은 휘청거리며 독한 인분 냄새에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하고 숨도 못 쉬어 헉헉거렸다. 어느 날이었다. 그날도 딸기밭에 인분을 주기 위해 아침부터 산으로 향했다. 그때 갑자기 교원이.
너 이 새끼 불평불만을 지껄였다?
아, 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안 그랬지요.
그 입으로 불평 쏙 들어가게 만들어주겠어.
아니, 제발, 제발 그 벌만은.
지금부터 똥통으로 들어가서 바닥을 손으로 쓸어낸다. 실시!